타투 얘기가 나와서 생각난 건데, 제가요 보면 이목구비가 엄청 뚜렷하죠. 눈썹보다 눈이 더 진해 보이잖아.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원래 얼굴이 이렇게 안 생겼었어요. <laughs> 되게 선하게 생기고 굉장히 순수한 어린 왕자처럼 생겼었거든. 내가 서른다섯 살 때까지만 해도. 사고 나기 전에는 쌍꺼풀도 없었으니까 좀 이목구비가 좀 흐리멍텅했단 말이야. 그렇다고 해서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 못생긴 편은 아니에요. 제가 한번 이렇게 눈웃음 찡긋 날리면 여성분들이 충분히 호감을 살 수 있는 얼굴이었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란 게 끝이 없잖아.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얼굴을 갖고 싶어서 아이라인을 한 거지, 아이라인을. 어, 근데 내 나름대로 이뻐, 눈이. 오, 쌍꺼풀은 없는데 눈이 진해 보여. 눈이 되게 선명해 보이고 왠지 좀 스마트해 보이는 느낌이 딱 있는 거야. 어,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럽게 어, 아이라인 잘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했죠. 그리고 이제 사고가 났어. 얼굴이 완전히 진짜 박살이 났습니다. 어느 정도였냐면 사고가 나니까 여기를 갖다가 빡 부딪혀 밀려갖고 일주일이 지나도 진짜 눈꺼풀이 비엔나 소세지가 된 거야. 이렇게. 와, 울 때마다 핏물 뚝뚝뚝 떨어지고 미치겠는 거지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내도 이게 붓기가 안 없어져갖고 성형외과를 찾았습니다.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래. 왜 그러냐? 그래갖고 아, 교통사고가 났는데요. 이 붓기가 안 빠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딱 진찰을 해주시는데 눈꺼풀 내에 뭐 세포 조직이 손상이 됐나 어쨌나 막 이게 그냥 놔두면 안 빠질 거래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세포 조직과 지방을 다 빼내고 눈꺼풀이 이렇게 부어있다가 여기에 이게 빼면은 살이 늘어질 거 아니야, 이렇게. 그죠? 늘어지니까 이거를 완전 슈퍼터보 왕 절개술 갖다가 눈을 올려야 된대. 살을 잘라내야 된대. 쌍꺼풀 수술을 하라는 소리를 한 거야, 이해하기 쉽게. 어떻게 이 눈 갖다 살 수 없으니까 했어. 나름대로 잘 된 것 같아. 근데 문제가 뭐냐면, 자, 그냥 보통 있었을 때는 이제 아이라인이 안 보였거든? 근데 쌍꺼풀을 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절개를 했으니까 눈꺼풀이 이렇게 살짝 들릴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속눈썹 있는 부위가 이렇게 살짝 들리는 거야. 들리니까 어떻게 아이라인 한 게 그대로 보이는 거야, 그대로. 그래서 인상이 이렇게 겁나게 진해진 거야. 이목구비가 더 뚜렷해졌어, 심생. 그때 후회했던 게 뭐냐면, 아우, 심생 이거 아이라인을 괜히 했네. 또 이렇게 느꼈다니까. 아, 심생. 옛날 사진이 궁금해져요. 감당이나 할 수 있겠나. 이게 저 삼십 대 초반이야. 이때 되게 미소녀 같잖아. 나 되게 동안이었거든, 옛날에. 뚜렷한 이목구비를 받은 대신에 소년미가 없어졌지.